Joy of Crochet의 조이입니다. 쭉 저랑 다양한 미니어처 뜨기 같이 해보셨는데요. 이거를 뜨는 건 재밌는데 도대체 어디다 쓰나요 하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아서 조금 활용 팁을 알려드리려고 제가 살짝 이 영상을 준비해 봤어요. 물론 이것들을 쭈르륵 모아서 가랜더나 여러 장식으로 쓰시는 것도 이런 식으로 끈으로 엮어서 쪼로로로 가랜더를 만드시는 것도 분명 괜찮은 방법이지만 사실 그러려면 좀 많이 <laughs> 만들어야 되잖아요. 한 10개는 만들어야 가랜더가 좀 태가 나니까 난 그 정도는 싫다. 한 2개 떴는데 요거 집에 놔두기도 좀 아쉽다 하시는 분들은 한 이런 무지 에코백에 장식을 해보시는 건 어떨까 해서 제가 제안을 드리려고 한번 보여드리려고요. 이런 무지 에코백은 동대문이라든지 아니면 정말 M으로 시작하는 무지 에코백의 앞부분에 그 상호를 가진 <laughs> 거기서도 쉽게 구입을 하실 수 있고 우리 주변에서 흔히 구입을 할 수가 있지요. 요거는 아이들용으로 조금 작게 나온 무지백의 하나의 종류인데 제가 만약에 이 티셔츠를 여기다가 이렇게 딱 붙이면 오! 그리고 여기다가 적당히 어울리는 이런 꼬마 장갑도 같이 이렇게 붙이면 어떨까요? 그러면 굉장히 센스 있는 그런 에코백으로 변신을, 나만의 에코백으로 변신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올 겨울 내가 누군가한테 선물을 하고 싶다면 우리가 또 여러 가지 제가 코바늘로 뜨는 별 모양도 알려드렸지요. 내가 어제 잠자기 전에 떠놓은 장갑을 붙여서 이렇게 선물을 해도 될 것 같고요. 물론 붙이는 방법은 그냥 이렇게 뒤쪽에서 꼬매주는 방법도 있지만 이런 식의 제품들이 많이 팔아요. 물론 인터넷상에서도 쉽게 구할 수 있고 아니면 오프라인에서도 아니면 집에서 굴러다니는 브로치를 하나 살짝 빼도 되고요. 그런 거를 이렇게 꼬매서 작업을 해서 붙이면 탈부착이 가능할 수도 있고요. 조금 나이가 드신 분한테는 요런 모양의 것들도 여기에다가 글루건이나 접착제를 붙여서 이런 식으로 붙여서 선물을 해도 괜찮을 것 같지만 그분이 좋아할지는 <laughs> 살짝 의문이 드네요. 이건 좀 생각해 봅시다. 그렇다면 별로 바꿔봅시다. 짠! 오, 별은 괜찮네요. 이런 식으로 여러분이 다양한 활용을 할 것 같아요. 코바늘이 뜨는 게 재밌어서 이것저것 만들어만 놓고 활용을 못하는 것처럼 안타까운 부분은 없는 것 같아요. 여러분이 두루두루 활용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여자아이들의 경우에는 요런 머리끈이 있어요. 물론 그냥 끈만 있어서 여기다가 이런 것들을 꼬매줘도 상관은 없지만 동대문에 가면 요런 물건들도 팔아요. 그 맨 꼭대기층 5층인가요 6층인가요? 거기에는 물론 이런 걸 또 인터넷으로도 쉽게 살 수 있잖아요. 오, 한국은 너무 좋아요. 여기는 이런 걸 찾아볼 수 없답니다. 하지만 저는 한국에서 많이 가져왔지요. 하하하. 그래서 여기다가 이 접착제를 붙여서 이런 것들을 이렇게 뿅 붙이면 너무 선물하기 좋은 그런 아이템, 여자아이들이 너무 좋아할 수밖에 없는 아이템으로 변신을 할 수가 있고요. 또 이런 것도 있어요. 집게랑 이런 판이 같이 붙어 있어서 여기다가 또 뿅 붙이면 머리에 픽 꽂아줄 수도 있고, 하물며 얘는 핀이 있어서 브로치로도 될 수가 있답니다. 캬, 대단합니다. 자, 그리고 요거는 우리가 흔히 보는 집게. 여자아이들의 경우는 요런 거에다가 접착제나 끈으로 잘 엮어서 이렇게 붙여주면 머리에다 이렇게 예쁘게 꽂아줄 수도 있지요. 요렇게 다양하게 활용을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냥 물건을 만들어서 요런 코바늘 소품을 만들어서 어딘가에 넣어두고 그냥 예쁘다 하고 가끔 꺼내보는 게 아니고 예쁘게 만들어 놓고 만드는 게 재밌어서 이것저것 만들기는 했는데 딱히 쓸모는 없군요 하지 마시고 두루두루 활용을 해보시길 바래요. 감사합니다. 조이였습니다.